준아, 거기서 뭐해? 앉아? 내일 주말인데 우리 뭐해? 채유랑.
난 뭘 할 생각이 없어.
뭘 할 생각이 없다고?
와, 할 생각이 없어.
너 생각이 없어?
응?
내일 뭐하지?
내일 자. 우리 수면 부족이야.
내가 너무 하고 싶은 말이야. 나 좀 자도 돼?
나도 좀 자도 돼?
요즘 너무 바쁘기도 하고 채유가 매일같이 6시에서 6시 반에 일어나고 있거든요.
걔 좀 마음에 안 들어 요즘에. 6시에 일어나.
제가 일이 있어도 더 자고 싶은 날에 충충이가 일어나도 충충이랑 있으면 채유가 소리를 지르기 때문에 맨날 깨요. 그래서 너무너무 피곤하고 제가 소리를 지르기 전에 제가 원하는 걸 해줘야 되는데 여보가 그냥 냅두니까 제가 소리를 지르는 거야.
응. 아니야, 원하는 거 다 해줘. 안 해준 게 있어. 어, 알았다.
아니야. 일단
아빠 조용히 책 읽고 자고 싶어.
그런 건 애가 없을 때 했어야지. 뭔 소리야.
애가 있고 없고만 책을 왜, 뭔 소리야? 애 앞에서 책을 읽어야지 애가 책을 보지. 엄마가 책을 너 1년에 책 한 권 읽어 안 읽어?
지금 몇 시야, 여보?
아빠랑 놀면 소리 지르니까 엄마랑 놀아야 되겠다.
소리 지르니까 소리 질러서. 호이? 안녕. <laughs> 우이. 지금 뭐야? 정말? 그치, 엄마.
모른 척, 모른 척.
나도 너 꼬집을 수 있어.
한 번 더 안 돼.
<laughs>
<laughs>
엄마 찾지 마.
엄마 굼벵이다.
채유가 엄마 꼬집어서 엄마 이제 같이 놀 수가 없어. 날씨가 너무 별로다. 오, 대박. 진짜 일본 팬케이크네. 이거. 엄마 있지? 지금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자꾸 일어나면 안 돼. 위험해. 다 먹었어? 벌써? 채유야? 아까 맛있다. 채유 가요? 응? 아메리카노 사러 가요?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커피 사왔죠? 엄청 큰 거 샀.
여보가 망했을까봐 혹시 몰라서 감자빵을 사왔어.
무슨 소리지? 난 망하지 않아.
<laughs> 아빠가 망하면 엄마가 배고픈데 화가 날 수 있으니까 감자빵을 사와봤어. 우와,
짱 잘했지?
그럴싸하네.
아빠가 딸기도 데코레이션 해줄 거야.
빨리 해봐 그럼.
많이 뿌린다.
많이? 왜?
난 많이 뿌리는 게 좋으니까요.
산 거를 교묘하게 숨겨놨네.
뭔 소리야?
어쩐지 질기더라.
크리스피하게 일부러 중간에 넣어놔.
또 망했어요.
위에는 촉촉, 안에는 바삭. 응?
그럴 줄 알고 내가 감자빵을 이렇게 준비해왔지.
감자가 챙겨가지고.
<laughs> 와, 얘를 먹다가 얘를 먹으니까 얘가 간이 진짜 세다. 오늘은 토요일 무엇을 할지 각자 하고 싶은 거를 하나씩 말해봅시다.
저요!
같이 할 수 있는 거야 돼? <laughs>
같이 들어 누우면
안 돼.
다 같이 들어 누워서 넷플릭스를 봅시다.
치유가 못 보잖아. 다 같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얘도 눈도 있고 귀도 있고 다 있는데 왜?
안 돼. 일단 나는 짠! 저 핸드폰 바꿨어요, 여러분. 맨날 제가 채유 사진 찍어가지고 용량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1테라로 바꿨어요. 무려 1테라 핸드폰입니다. 근데 지금 뭐가 다르지, 여보?
불안해 죽겠어.
그지?
깨먹을 것 같아.
그지? 이게 굉장히 1테라가 진짜 비싸더라고요.
케이스가 없어. 깨먹을 것 같아.
200 얼마였지?
220인가?
220만 원을 주고 샀는데 지금 케이스가 없어가지고 굉장히 충충이가 불안해하기 때문에 우리는 케이스를 사러 가야 한다.
왜냐면
우리 함께. 그래서 엄마는
그게 왜 우리 다 같이 하는 거죠? 자기만 정해다.
핸드폰 케이스를 사러 가고 싶습니다.
아니 제유 핸드폰 없는데?
자, 채유는 뭐 하고 싶습니까 오늘? 엄마랑 같이 가고 싶다고요?
아, 둘이 다녀오시면 되겠군요.
네. 아빠랑도 가고 싶다고요?
아니,
아빠. 엥, 타기 싫어? 안 돼. 타고 가야지.
안전 제일이야 임마.
네. 기분이가 좋지. 밖에 나오니까 박치우가. 아, 신나. 엄마도 신나. 케이스 사러 와서. 아빠만 안 신나? <laughs> 산리오랑도 했나 보네. 포차코랑 마이멜로디.
채유 어떤 거 같아? 별로야? 귀여움 깔끔하네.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아, 먹는 거 아니야.
지금 골라.
채유 골라봐. 오, 이거래 이거래. <laughs>
83,000원.
우리 이거 사고 뭐 먹을까?
아쉽다. 뭔가 마감 상태가 별로 안 좋은데 또 배송을 시키면 2주 걸린다 그래서 그냥 쓰려고요. 아크? 채유는 채유 자리에서 먹는 거예요. 알았지?
소룡포.
박채유가 도저히 가만히 있지 않아가지고 지금 충충이는 채유랑 딴 데 갔어요.
3초 남았어. 채유야, 이거 봐. 여기 봐. 채유 여기 봐. 뽀뽀. 일. <laughs> 여보, 입을 잡아먹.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laughs> 표정 너무 웃겨. <laughs>
다음. 채유야, 나갈 준비 됐어? 네, 네, 엄마. 나갔다 올게, 준아. 지금 몇 시야? 8시네. 안녕. 주말 아침 8시에 채유랑 나왔어요. 뭔가 오전에는 시간이 진짜 안 가기 때문에 이렇게 밖에 나오지 않으면은 힘들어요. <laughs> 놀아주는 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밖에 나와서 시간을 조금 보내다 가야 하루가 후딱 가기도 하고, 또 충충이가 자고 있기 때문에 채유가 너무 시끄럽게 놀면은 깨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는 제가 일찍 잤기 때문에 오늘 아침은 제 담당입니다. 너무 웃긴 게 홈TV를 보고 있는데 충충이가 핸드폰하고 안 자는 거예요. 제가 소환했어요. 이리 오라고. 자면 인정. 자지 않으면 노인정. <laughs> 우와. 이것 보세요. 충충이가 커플옷 입고 왔대요. 누가 따라하래요, 뭐.
조용히 해. 질척거리지 마.
진짜 그만 좋아해.
그만 엮어.
그만 좋아해.
맨날 엮어 이렇게.
초록 모자에 검정옷 뭔데?
엄마가 질척거려.
아, 진짜.
깨고 깨고. 여기 이거 봐.
아빠가 읽어주는 책이 재미가 1도 없나 보다.
그럼 엄마가 읽어보자. 자.
시끌벅적 정글 사운드북. 정글에 깜깜한 밤이 찾아왔어요. 개구리가 깨굴 깨굴, 코끼리가 뿌.
이게 제가 인스타 릴스를 보다가 어떤 분이 그 토끼띠인 아기였나 봐요. 토끼에다가 이렇게 애기 발 도장을 찍어가지고 기념하는 거를 했길래 채유 그 인스타 만들어줄 때 캐릭터를 만든 거거든요. 여기다가 발을 찍어주려고 지금 요 도장을 주문했어요. 그래서 혹시나 내가 실패할까봐 두 장을 준비했지요. 언니, 발이 얼마나 자랐나요? 우리 아이 발이 많이 자랐어요. 귀여워. 이거를 내가 그때 조리원에서 여보 없을 때 해봤거든? 어렵더라, 생각보다. 이렇게 보면은 도장이 들어있거든요? 여기에다가 발을 찍는 거예요.
찍어보자. 가만히 있어. <laughs> 오므리지 마.
<laughs>
채 오므리지 말고 가만히 있어. 오, 자, 갑니다.
이게 생각보다 어렵다. 아! 여기다 이렇게라고.
일단 찍어봐.
아니, 여보가 그냥 내려놓으면 되잖아, 얘를. 이렇게.
이렇게 한다니까, 얘가.
<laughs> 잠깐, 채유야.
차!
아니, 어떡해. 여기가 뒤꿈치가 와야 되는데. 아니, 잠깐. 준비. 채유야, 잠깐. 채유야, <laughs> 잠깐.
야!
짜! 망했어요.
뭔지 모르겠지만
<laughs> 이거 뭐야? 아, 이거 어떡해?
너무 세게 눌렀잖아요.
어떡해? 저 왼발 해?
해야지. 할 건 마저 해야지.
자,
한 방에 하자, 한 방에.
잠깐. 짜란!
느낌 있어?
채유야, 무슨 일이야?
응?
언니 가서 발 닦고 오세요, 언니.
현대미술이야 이거.
귀여워! 너무 귀엽지?
오, 느낌 있어.
뭐야, 너무 귀엽잖아, 박태유! 귀여워요! 아빠랑 놀아.
지금 만나러 갑니다.
<laughs> 그만 만나. 오늘 하루 종일 만났잖아, 채유야.
사랑한다며.
아침부터.
질척
요즘 채유는 완전 엄마 껌딱지여가지고 엄마만 보면은 엄마한테만 올라 그래요.
질척 질척. 슬라임이야, 슬라임.
일로 와봐. 애정 테스트 해보자. 채유 좀 데려가봐. 자, 이리 오세요.
잠깐 잠깐.
엄마한테 와.
아빠는 장난감 버프를 받아야지. 어? 안 그러면 게임이 안 되니까.
일로 와봐, 채유. 채유, 엄마 어딨어, 엄마?
시작.
엄마! 엄마?
아빠? 아빠 떡봉 줄게. 아빠 떡봉 줄게. 떡봉. 에이. 애기.
엄마 껌딱지!
떡봉 줄까? 어? 아빠 떡봉 줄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애매하게 하냐?
엄마한테 오는 건데요?
아, 너무해. <laughs> 아, 너무해.
일라. 관심 없어요, 아빠. 그지? 엄마만 좋아요. 지우는 스스로 어린이.
어린이.
대박, 혼자 먹네 이제? 뭐야, 채유가 들고 먹어?
스스로 컨트롤해요. 한번, 숨 한번 쉬고 색깔 한번 보고. 농도가 맞나?
<laughs> 진짜
아, 오늘따라 입에 착착 감기네.
귀여워. 엄마한테 말을 하지 그랬어. 혼자 먹을 수 있다고. 뭐 하는 거야? <laughs>
덜 섞인 것 같아서 한번 섞은 거예요.
방댕이는 왜 둥실둥실거려요?
아, 감사합니다. 기도 한번 하고. 잘 먹겠습니다 하고.
취한다, 취한다. 분유에 취한다.
아, 온도가 아주 딱이야. 발 가만히 안 있는 거 봐. 진짜. 어쩜 이렇게 가만히 안 있냐. 응? 어? 엄마가 하니까 좀 징그러운 것 같아. 엄마 안녕해, 안녕. 엄마 피곤하대. 아빠랑 둘이 놀아요. 신나게 놀아요. 점프 점프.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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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여기다 넣을 거야. 여기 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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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을 거야. 지금 공 어디 있게? 공 어디 있게? 우와, 한 방에 찾았어. 우와. 공찾기 놀이 해봐. 공찾기 놀이? 공이 어디 있을까? 우와, 짱 잘한다. 공찾기 짱 잘한다. 예. 예, 신나. 예. 어? 짝짝짝. 아이, 채유도 해볼래? 오, 채유도 할 수 있어. 채유 천재야. 슝. <laughs> 따라하는 거야?
준비 완료! 우리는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너무 피곤하니까 밥을 하는 게 너무 귀찮아요. 그래, 주말은 편안하게 사 먹는 거야. 맞아? 하지만 너는 사 먹지 않지.
집 나가면 고생이요.
엄마의 정성으로 만든 이유식을 먹었지요. 하지만 엄마는 사 먹어요. 엄마랑 아빠는 사 먹어요. 네. 어빼.
네, 불러주세요.
<laughs>
와, 투움바가 25,900원이야.
원래 얼만데?
몰라?
근데 왜 와요?
그냥 비싸.
<laughs>
파스타, 그냥 파스타인데 25,900원이라는 거야. 26,000원이라는 거야.
오늘 오랜만에 와서 원래 얼마인지 기억도 안 난다.
의자가 있어도 의미가 없네. 왜냐면 우리 째유가 앉지 않기 때문이지요.
채유야, 한시도 가만 안 있어요. 어? 이렇게 한시도 가만히 안 있어.
예! 투움바 파스타 몇 개, 꽃등심 스테이크. 이건 뭐였지? 감자 으깬 거.
응.
짱 맛있겠다잉. 맛있어? 맛있다. <laughs> 떡뻥이 끊겼어.
연연석.
<laughs> 많이 먹어.
<laughs> 야무지게 뜯어먹네. 새우, 새우.
새우야?
여보, 너 서서갈비야? 응? 아웃백이 아니라 서서백이야? 뭐 하는 거야 이게? 아까 배고프다는 거였어. 어?
엄마 아빠만 스테이크 썰.
엄마 아빠 스테이크 먹고 자기 떡봉 주고 소리 지른다고 뭐라 했어. 미안하다, 야. 배고픈 줄 깜빡했다.
오야, 많이 먹어. 지금 많이 먹어. 오.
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야.
저희는 오자마자 채유 씻기고 재웠어요. 육퇴. 근데 이 15%가 약간 햇빛이 돈다는 말을 듣긴 했는데 카메라가 햇빛이 돌아요, 여러분. 산지 3일 만에 팔아버릴까. 케이스 사고 보호필름 샀는데 팔아야 하나 말아야 되나 굉장한 고민이 되네. 주말이 진짜 순삭이다. 그지? 나 누구랑 얘기해? 기포가 한가득 들어가 있네요. 선생님?
아, 진짜. <laughs> 저리 가.
못생긴 사람이 두 명이나 있네요. 저기요.
너 한 대.
못생기셨네요.
너 두 대.
아, 진짜 못생기셨어요.
너 세 대.
못생긴 사람이 도플갱어로 두 명이나 있어요.
카메라 꺼지면 너 네 대. 너 다섯 대.
네. 와, 여보.
응?
완전 무적이 되어버렸어.
응.
아무도 나의 핸드폰을 건들 수 없다.
하지만 널 건들 수 있지.
<laughs> 여보 가서 빨리 파묘 봐봐. 나왔나?
안 봐.
파묘 안 봐?
책 읽어.
왜 자꾸 책 읽어?
나라도 생각을 해야지. 너가 생각이 없으니까. 우리 집에 브레인이라도 있어야 될 거야, 하나. 다 바보들만 있어가지고.
채유 바보야.
아직 쟤 바보야.
<laughs>
너 뻥? <laughs>
구매 후 재생 눌러봐. 얼만가 보자. 16,000. 예약 구매가 뭐야?
아직 안 되나 본데?